그날 밤의 분위기는 묘하게 들떠 있었습니다. 취기가 오른 탓인지 아니면 낯선 공간이 주는 해방감 때문인지 알 수 없었죠. 어둠이 감도는 복도를 지나 방을 착각하고 들어섰을 때부터 이미 예정된 일이었을까요? 입술이 맞닿는 찰나 온 세상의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벼락처럼 깊숙이 파고드는 강렬한 감각에 저는 숨조차 쉬기 힘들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전율이 몸을 관통했죠. 혼미한 정신 속에서 가까스로 눈이 어둠에 익숙해졌을 때 제 눈앞의 얼굴은 너무나도 낯설었습니다. 남편이 아니라는 잔혹한 사실이 심장을 찔렀습니다. 충격과 당혹감이 동시에 밀려왔지만 그 순간 그의 입술은 제 모든 사고를 막아버리려는 듯 더욱 거세게 제게 얽혀들었습니다. 이성을 되찾아야 한다는 경고음이 머릿속에서 울렸지만 몸은 이미 본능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오래전 잃어버렸던, 잊고 살았던 격렬한 떨림이 온몸의 세포를 깨우는 듯 했습니다. 낯선 남자의 대담하고 거침없는 손길 속에서 저는 처음 느껴보는 강렬한 욕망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멈춰야 했음에도 오히려 그에게 더 깊이 안겨들었습니다. 이 잘못된 만남이 선사하는 짜릿한 긴장감과 쾌락은 현실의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는 듯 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기 전에 잠시 말씀드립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 토요일 오후 도심을 벗어나 달리는 차 안에는 잔잔한 웃음이 흘렀습니다.
이런 게 결혼 10년 차의 낙이죠.
지연이 말하자 남편 태수는 피식 웃었습니다.
그냥 당신이 일탈하고 싶은 거 아니야?
조수석 거울에 비친 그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그 눈빛에는 묘한 따뜻함이 남아 있었죠. 뒷좌석에서는 도윤과 미나 부부가 깔깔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네 사람은 대학 동기 시절부터 이어진 오랜 친구 사이였지만 결혼 이후엔 서로의 삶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바닷가에 자리한 펜션에 도착했을 때 바람 속에는 봄 냄새가 묻어 있었습니다. 미나는 카메라를 꺼내들고 연신 셔터를 눌렀고 지연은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참 예쁘다. 늘 자신감 넘치고 나랑은 다른 여자야.
지연의 마음 한쪽이 스르르 흔들렸습니다. 결혼이란 이름으로 묶여 살아가는 동안 자신이 언제 이렇게 초라해졌는지조차 모른 채 말이죠. 저녁이 되자 도윤이 준비한 와인이 식탁 위에 올랐습니다.
오늘은 추억의 밤이니까 다들 잔 비우는 걸로.
그의 목소리는 유쾌했고 미나는 그런 남편을 자랑스럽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지연의 시선은 잠시 그 얼굴에 멈췄습니다.
도윤의 웃음, 그의 태도, 그리고 예전 대학 시절에 자신을 한번 스쳐갔던 눈빛이 문득 떠올랐죠. 그때 그 눈빛을 자신이 왜 기억하고 있었는지조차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대화는 점점 솔직해졌습니다. 요즘 태수 씨는 어때요? 여전히 일만 하시죠? 도윤이 물었습니다. 예전보단 나아요. 대신 말수가 더 줄었죠. 지연은 웃으려 했지만 입꼬리가 금세 무너졌습니다. 미나가 장난스럽게 말을 보탰죠. 결혼 10년이면 권태기 한 번쯤은 오죠. 다 그래요. 순간 테이블 위에 와인잔이 흔들렸습니다. 누구도 그 말을 부정하지 않았지만 공기 속엔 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잠시 후 미나는 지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내일 아침에 해돋이 보러 가요. 새 출발하는 기분으로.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켠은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 밤 공기가 스며드는 창가에 앉은 그녀는 멀리 파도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행복은 이렇게 웃는 얼굴 속에서 천천히 사라지는 걸까? 그때 거실 쪽에서 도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연 씨, 이 와인 정말 괜찮죠? 다음에 같이 한 병 더 마셔요. 그의 말에 지연은 얼어붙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남편 태수는 이미 잠들어 있었고 미나는 방에 들어가 있었다. 남은 건 어두운 거실과 두 사람뿐. 지연은 조용히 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그만 마시죠. 오늘은 좀 피곤하네요. 하지만 도윤의 눈빛은 그 말 위에서 한참 머물렀습니다. 빛이 꺼진 순간 잠깐의 침묵이 흐르고 창밖에서 바람이 문을 스쳤습니다. 그때 지연은 느꼈습니다. 무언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그녀는 천천히 자리를 피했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닫힌 문 너머에서도 누군가의 시선이 자신을 따라오는 듯 했습니다. 그 밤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잔잔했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불길한 밤으로. 밤 11시 펜션 안은 고요했습니다. 미나는 욕실에서 머리를 감고 있었고 태수는 술기운에 잠들어 코를 골았다. 지연은 베란다 쪽 커튼을 살짝 걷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바다 위로 달빛이 떠 있었죠. 잔잔히 흔들리는 파도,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노래소리. 그녀는 그 풍경을 보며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때 거실 쪽에서 작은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도윤이 와인잔을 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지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아직 안 주무셨어요? 그가 고개를 들어 미소 지었습니다. 잠이 안 와서요. 이 와인 남은 것 같이 하실래요? 지연은 한숨을 쉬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둘 사이엔 오랜 친구라는 익숙함이 있었지만 그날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도윤은 와인을 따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연 씨, 대학 때도 이런 밤 좋아했잖아요. 파도 소리 들으면서 이야기하는 거. 그 말에 지연은 웃었지만 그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땐 순수했죠. 지금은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서. 그래서 더 그리운가 봐요. 아무것도 몰랐던 시절이. 두 사람의 시선이 잠시 엉켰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지연은 시선을 돌리며 잔을 들었습니다. 미나 씨는 참 좋은 분이에요. 그렇죠. 근데 가끔 너무 완벽해서 숨이 막혀요. 도윤의 낮은 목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잔을 돌릴 때마다 와인빛이 흔들렸습니다. 지연은 갑자기 심장이 빨리 뛰는 걸 느꼈습니다. 그 감정이 설렘인지 불안인지 스스로도 알 수 없었습니다. 도윤 씨, 그런 말 부인 앞에서 하면 안 돼요. 그럼 당신 앞에서는 괜찮아요? 순간 공기가 멈췄습니다. 지연은 숨을 들이켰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장난이 아니었죠. 그 안에는 분명한 의도가 있었고 동시에 자신도 모르는 상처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그만 자야겠어요. 하지만 발걸음이 문 앞에서 멈췄습니다. 도윤의 목소리가 등을 향해 닿았습니다. 지연 씨는 행복해요? 그 질문이 그녀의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돌아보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지연은 천천히 시선을 돌렸습니다. 도윤은 어둠 속에서 와인잔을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달빛에 잠겨 있었고 그 눈빛은 어딘가 쓸쓸했습니다. 행복하냐고요? 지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몰라요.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죠. 그녀는 그렇게 대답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달빛이 거실 바닥을 스치고 두 사람의 그림자가 겹쳤습니다. 잠시, 단 한순간, 아무도 모르게 지연은 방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지만 가슴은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벽에 기대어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이건 단지 술 때문이야. 피곤해서 그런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했다는 걸. 바람이 창문을 스쳤고 멀리서 파도 소리가 더 깊어졌습니다. 그녀는 그 소리를 들으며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 복도 어딘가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낯익은 남자의 걸음소리였습니다. 지연은 조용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 발소리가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면서요. 새벽 2시. 바람이 유리창을 스치며 짧은 소리를 냈습니다. 지연은 갈증이 나 잠에서 깼습니다. 복도는 어두웠고 문이 모두 비슷하게 생겨 있었죠. 그녀는 천천히 걸어나가다 오른쪽 끝에 문을 열었습니다. 태수 씨? 낮게 불러보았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안은 어둑했고 커튼 사이로 달빛이 희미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스위치를 더듬다가 멈췄습니다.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가까웠습니다. 너무 가까웠습니다. 심장이 크게 뛰었고 순간 누군가의 손이 그녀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낯익은 체온. 하지만 다른 향. 지연 씨? 낮고 낮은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는 숨을 멈췄습니다. 이건 남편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사실을 인식하는데 몇 초도 걸리지 않았지만 그 몇 초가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손이 스쳤고 숨결이 엇갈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서로의 얼굴이 거의 맞닿을 만큼 가까워졌습니다. 지연은 본능적으로 몸을 떼려 했지만 그보다 먼저 그가 뒤로 물러섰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 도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둘 다 숨이 가빴고 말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지연은 문을 찾아 허둥지둥 나왔습니다. 복도를 뛰쳐나와 자기 방 문을 닫자 등에서 땀이 흘러내렸습니다. 거울 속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니야. 그냥 실수야. 하지만 그 순간부터 단순한 실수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걸 그녀도 알았습니다. 지연의 마음속 어딘가에 낯선 떨림이 남았고 그 떨림은 죄책감과 함께 천천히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문 너머 복도 끝에서는 도윤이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손끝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웃었습니다. 잘못 들어온 건 나였나 봐요. 그 웃음에는 후회도 미련도 그리고 어떤 결심도 섞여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지연은 여전히 그 새벽을 잊지 못했습니다. 달빛 아래 겹쳐졌던 그림자, 그 순간의 숨결, 그리고 멈춰버린 시간. 그녀는 스스로에게 수십 번 말했다. 아무 일도 아니었어. 그냥 착각이었어. 하지만 마음은 거짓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미나의 태도도 어딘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예전처럼 다정하게 웃었지만 그 미소는 마치 얼음 위를 걷는 듯 위태로웠죠. 지연 언니, 그날 밤은 잘 잤어요? 사소한 질문 하나에도 묘한 날이 서 있었습니다. 지연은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그냥 좀 피곤했나 봐. 미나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눈빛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태수는 변함없이 출근하고 도윤은 예전보다 더 자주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날 일은 그냥 잊어요. 메시지는 짧았지만 지연은 그 한 줄에 숨이 막혔습니다. 잊으라고? 잊을 수 있다면 애초에 흔들리지도 않았겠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네 사람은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그날의 여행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미나는 의도적으로 도윤의 손에 와인을 따르게 했고 지연의 앞에 잔을 밀었습니다. 그날 마셨던 와인 기억나죠? 지연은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 순간 도윤이 말을 덧붙였습니다. 지연 씨, 그건 다른 와인이에요. 미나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다르긴 뭐가 달라. 다 똑같이 붉잖아. 짧은 정적이 흘렀고 태수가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다들 무슨 일 있었어? 분위기가 왜 그래? 지연은 잔을 들고 억지로 웃었습니다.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그 말이 떨어지자 미나는 부드럽게 웃으며 건배를 제안했습니다. 그럼 피로가 풀리길 바라는 잔으로. 잔이 부딪히는 순간 유리소리가 이상하게 날카롭게 울렸습니다. 그날 밤 지연은 혼자 부엌에 앉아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와인병은 반쯤 비어 있었고 그 붉은 잔은 여전히 눈앞에 선명했습니다. 문득 도윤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미안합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난 당신 생각이 멈추질 않아요. 지연은 손에서 폰을 떨어뜨렸습니다. 화면이 꺼졌지만 그 문장은 이미 마음속에 박혀 있었습니다. 창밖에서 미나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마당에서 통화를 하고 있었죠. 그래요. 이젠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 같아요. 미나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지연은 창문을 닫으며 몸을 떨었습니다. 무엇이 시작되는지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밝게 인사했습니다. 언니, 우리 주말에 다시 같이 모일까요? 이번엔 내 집에서. 그 말에 지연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미나는 그 떨림을 놓치지 않았죠. 그녀의 입꼬리가 아주 미세하게 올라갔습니다. 지연은 억눌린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래요. 이번엔 제가 와인 가져올게요. 그러나 속으로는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누군가의 복수가 시작되는 초대라는 걸. 그날 저녁 미나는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창밖을 바라보던 그녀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휴대폰 화면 속에는 남편 도윤의 문자, 그날 이후 난 당신 생각이 멈추질 않아요. 그 한 줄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죠. 미나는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엔 슬픔도 분노도 그리고 이상한 평온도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화면을 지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메시지를 캡처해 폴더 깊숙이 저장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 남겨질 차례였습니다. 며칠 뒤 네 사람은 다시 모였습니다. 이번엔 미나의 집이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정갈하게 차려진 음식들, 그리고 가운데에는 지연이 가져온 와인 한 병이 놓여 있었죠. 이번엔 내가 따를게요. 미나는 와인병을 들고 잔을 채웠습니다. 유리병을 기울이는 손끝이 묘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잔 너머로 지연을 향해 있었습니다. 지연 언니. 응? 그날 새벽 복도 끝방 기억나요? 지연의 손에서 잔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도윤은 미나를 바라봤지만 그녀는 시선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날 문을 열었어요. 그 말은 칼날처럼 식탁 위를 가로질렀습니다. 태수가 놀란 표정으로 아내를 봤습니다. 무슨 소리야? 미나는 차분하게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 화면에는 도윤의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난 당신 생각이 멈추질 않아요. 시간이 멈췄습니다. 지연의 얼굴에서 피가 가셨고 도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태수는 무겁게 숨을 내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지연, 그게 뭐야? 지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 대신 눈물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미나는 냉정하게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건배해요. 착각과 거짓, 그리고 그 대가에. 잔이 부딪히며 와인이 튀었습니다. 붉은 액체가 흰 테이블보 위로 번져갔습니다. 마치 피처럼. 도윤은 그녀를 말리려 했지만 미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미친 줄 알았죠? 근데 이제 보니까 미친 건 당신들이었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담했습니다. 당신들은 죄책감 하나로 충분하겠지만 나는 그 밤의 그림자를 매일 봐야 했어요. 지연은 무너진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미안해요. 미나 씨 정말 미안해요. 미안하면 뭐해요. 이미 끝났는데. 미나는 와인잔을 내려놓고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섬뜩할 만큼 단단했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거실 안에는 깊은 정적만 남았습니다. 지연은 잔을 들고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와인이 떨어졌고 붉은 자국이 바닥에 번졌습니다. 밖에서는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커튼이 흔들리며 창문에 달빛이 비쳤습니다. 그날 밤 모든 관계가 무너졌습니다. 사랑도 우정도 그리고 믿음도. 아침 햇살이 부엌 창문을 비췄습니다. 식탁 위에는 아직 치우지 않은 와인잔과 깨진 접시 조각들이 남아 있었죠. 미나는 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밤새 잠들지 못한 눈빛, 그리고 식어버린 커피 한 잔. 그녀는 손끝으로 유리 파편을 모으며 속삭였습니다. 결국 다 부서졌네. 다들 원하던 대로. 도윤은 거실로 나와 말을 걸었습니다. 미나, 우리 얘기 좀 하자. 얘기? 이제 와서? 그녀는 잔잔하게 웃었습니다. 당신은 이미 다 얘기했잖아. 문자로. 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미나는 그 표정을 보며 잔잔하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난 어제 당신이 무너지는 걸 보고 싶었어. 그런데 막상 보고 나니까 그냥 아무렇지도 않더라. 그녀의 말에는 피로와 슬픔, 그리고 끝내 다 털어낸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지연과 태수가 들어섰죠. 침묵이 식탁 위를 덮었습니다. 미나는 의자를 돌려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왔네요. 마지막 식사라도 같이 하죠. 태수가 말을 잃은 채 서 있자 지연이 입을 열었습니다. 미나 씨 정말 미안해요. 그날은 실수였어요. 아무 의도도 없었어요. 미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왜 잊지 못했죠? 왜 서로를 찾아봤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실수는 한순간이지만 반복은 선택이에요. 그 말에 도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미나, 나도. 그만해요. 미나가 손을 들어 말을 끊었습니다. 당신의 변명은 이제 나한테 아무 의미 없어요. 잠시 정적이 흐른 뒤 미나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식탁 위에 있던 와인병을 들어 네 잔의 와인을 따랐습니다. 건배해요. 끝까지 진실을 숨기지 않은 우리에게. 네 사람의 잔이 부딪혔습니다. 그 소리는 차갑고도 묘하게 해방감이 있었습니다. 미나는 마지막으로 잔을 비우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각자 살아가요. 서로에게서 떨어져야 다시 숨을 쉴 수 있을 테니까. 그녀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식탁 위 와인 잔을 흔들었습니다. 붉은 액체가 햇빛에 반짝이며 흘러내렸습니다. 지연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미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문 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불처럼 타죠. 한번 붙으면 남는 건 재뿐이에요. 밤새 내리던 비가 멎고 회색빛 새벽이 찾아왔습니다. 미나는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방 안엔 식은 커피 냄새와 와인의 잔향만 남아 있었죠. 거울 속 그녀의 얼굴엔 피곤이 아닌 묘한 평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이제 됐어. 이걸로 충분해. 그녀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도윤은 이미 집을 떠났습니다. 문 앞에 놓인 신발 자국만이 그가 다녀간 흔적이었죠. 미나는 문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당신 없이도 살 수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그녀의 손끝엔 여전히 결혼 반지가 남아 있었지만 빛을 잃은 그 반지는 더 이상 의미가 없었습니다. 한편 지연은 어두운 방 안에서 가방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아무 말 없이 담배만 피웠죠. 그 연기 사이로 스쳐가는 말들, 다 끝난 거야. 그 말은 이별의 선언이기도 했고 그녀를 놓아주는 마지막 자비 같기도 했습니다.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엔 여전히 그날의 달빛이 남아 있었죠. 지워지지 않는 흔적처럼. 문을 나서며 지연은 뒤돌아봤습니다. 그 방, 그 복도, 그 문. 모든 게 처음 같았지만 아무것도 같지 않았습니다. 미나는 마지막으로 식탁을 닦았습니다. 유리 조각은 다 치웠지만 그 위엔 미세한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그 자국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흔적은 지워지지 않아요. 다만 익숙해질 뿐이죠. 창문 밖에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그 빛이 식탁 위를 덮으며 어제의 붉은 얼룩을 천천히 삼켰습니다. 그날의 네 사람은 서로 다른 길로 떠났습니다. 누군가는 죄책감 속에서, 누군가는 후회 속에서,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는 해방 속에서. 하지만 그 누구도 완전히 자유롭진 않았습니다. 지연은 버스 창가에 앉아 멀어지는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그 바다는 여전히 잔잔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폭풍이 지나간 자리처럼 텅 비어 있었죠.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잘못 들어간 문 하나가 인생을 이렇게 바꿀 줄이야. 그녀의 손에 쥔 반지가 햇빛에 반짝였습니다.
그 반짝임은 짧고도 슬펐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벗어 창문 밖으로 던졌습니다. 바람을 타고 반지는 멀리 사라졌고 그녀는 처음으로 눈을 감고 숨을 내쉬었습니다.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사람의 삶엔 누구나 잘못 들어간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닫는 데 시간이 걸릴 뿐 결국은 닫히죠. 하지만 그 안에서 배운 건 남아요. 사랑의 모양이 아니라 인간의 약함과 용서의 무게로요. 이 사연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마음을 흔드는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